아, 배째 몰라. 배째 배째. 레드스로 오겠죠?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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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아, 그거 싸대기 좀 때리지 말라고! 살려줘! 아, 진짜. 님 좀 조용히 하고 계세요. 너무 놀려 지금. 진정하세요. 천원 감사합니다. 어, 어이쿠. 어이쿠, 잠깐만. 잠깐만, 괜찮나? 놀래서 껐는데 괜찮은 거 맞나? 아, 발레복이구나. 어, 아, 괜찮네. 어, 괜찮네. 발레복이구나. 뭔가 했네. 어, 놀랬잖아. <clears throat> 아, 좋아요. 어, 아름다우시네요. 어! 아! 아, 뭐야! 왜 안 풀려? 하! 투, 원, 투, 원, 원, 투, 원, 투. 아! 아니, 진정하게 생겼냐? 한일전이라고, 이 자식들아! 아, 진짜! 거기 two one을 왜 눌러, 이 빙구야! 어, 아! 아! 살려주세요! 왜 안 풀리냐고! 아! 진정하세요. 진짜 괜찮아요. 천원 감사합니다. 아! 아, 존나 잘해. 어? 어? 아, 이거 뭐야? 아, 앉은, 앉은 잔발 아니었어? 아, 아니구나. 아, 암양손! 아, 제발. 아! 아, 씨발! 두 판인가? 세 판인가? 두 판인가? 세 판인가? 아, 진정되셨나요? 천원 감사합니다. 야, 제목 이렇게 짓지 마세요. 나도 모르게 기대하게 되잖아.
아, 빨리 씻어. 아. 뜬뜬. 모구모구.
아, 괜찮아.
아, 근데 오늘 날씨가 좀 흐리다.
지금 시간을 활용해.
응.
어? 한국, 한국이야?
어제까지만 해도 날씨 좋았는데.
목소리 듣고 일본인 줄 알았어.
아,
아, 차! 어! 야! 양손. 아, 왜 자꾸 왼손이야. 어! 어, 좋아요. 기회? 아! 거기서 커키! 아, 아니야. 음. 음. 어, 천이백 원. 어, 진정해요. 천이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이백 원어치. 더 나온다잉. 아니, 이런 영상 보내하지 말라고.
왜 안 따라가는 거야?
아, 진짜.
It's okay, man. It's only a game. 너 닥쳐!
아, 이백 원어치 더 나오는 줄 알았잖아, 씨.
너 나 지금 동정해? 다 젠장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You can't 너도 할 말 있어? 얘기하지 마, 임마! 입 좀 다물어, 제발!
솔직히, 솔직히 님들, 님들도 기대했죠?
할리하고 마이클한테 어떻게 질 수가 있어?
이백 원어치 더 벌 수 있을까봐.
왜 나 같은 놈!
솔직히 님들도 기대했죠?
뭐, 뭐 때문에 이러는 아무도 나 이해 못해! 단 한 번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 나와 지수는 행복할 수가 없어!
아.
그, 이 말도 안 되는.
오우. 야동 보는 것도 지극히 정상이에요, 여러분. 아니, 남, 성인 남성이 야동 보는 게 왜? 님들 야동 안 봐요? 어, 쉣! 뭐냐고! 아, 야, 아리킥 썼는데 이게 왜 나가? 아. 간다! 나는 제일 센 거 롤링! 그렇지! 이것이 김장도 굴리기다, 이 자식아! 아, 조졌다. 아, 씨. 아, 미치겠네. 아. 진정하고 계신가요? 천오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어. 와, 몸매 봐. 모델, 모델분이세요, 저분? 저런 여자친구랑 저런 데 놀러가면 존나 재밌겠다. 그냥 딱히 뭐 없어도 재밌겠다. 이제 진정이 좀 되시나요? 천원 원 감사합니다.
둥글둥글 왕감자 대흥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따먹겠죠.
뭔데 이건? 뭔데 이건?
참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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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 터질 줄 알았다. 어, 다행이다. 진정되셨나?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뭔가 이상한데 제목이. 네, 좀 진정돼가고 있습니다. 누구냐? 간첩 누구냐? 간첩 누구냐 이거? 아! 아니 지르는 거 왜 다 맞아 이 바보야. 아! 제발! 야 씨발! 아! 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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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 새끼야! 아, 진짜! 아! 아, 병신아! <laughs> 진짜 뭐하냐? 개멍청인가? 아, 진정하라니까요. 천원 감사합니다. 잠깐만요. 아, 진짜 미치겠네. 뭐하는 거임?
같이 먹여줄라.
어, 약간 조심하세요. 스킵할 뻔했잖아. 진정 안 하세요. 천원 감사합니다.
입니다. 오늘은 화병 완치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이씨, 제목 그따구로 짓지 마. 제목 그따구로 짓지 마.
화병, 뭐 거의 다 다들 알고 계시죠? 또 굉장히 이렇게 흔한 병명으로 늘 이제 알려져 있죠. 그런데 실제로는 상당히 이걸 오진이 많고 또 잘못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
함정카드 슈바.
오늘은 화병이 과연 무엇이고 그동안 어떻게 치료되어 왔고
들어가세요. 아, 진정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씨. <laughs> 뭘 화를 내요. 저 게임하면서 화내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. 그냥, 아니 이건 그냥 즐기기 위한 게임인데. 어! 아, 제기랄 뭔가 꿈지럭하는 것 때문에. 아씨. 와, 보디랑 컷킥 진짜 잘 쓴다. 와. 아닌가? 그냥 내가 잘 맞는 건가?
깜짝 놀래켜보자. 천원 감사합니다. 잠깐만요. 귀신 영상이면 배님. 아, 미친 저런 영상을 왜 가져가요? 미쳤나 진짜. 개변태 아니야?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로? 아니 뭐 보디 쓸 때마다 다 쳐맞아 진짜. 아! 제발! 제발 픽살! 깨라 이 개같은 씨발 게임 진짜. 아니 알면서 왜 자꾸 쓰냐 저거를 멍청아. 개빡치네. 아, 플럼님 천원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닥터 유 유태우입니다.
저리 가!
오늘 주제는 분노장애 완치훈련입니다. 분노장애 또는 분노조절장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.
지금 내 플레이어 너무 화가 나. 아, 뭐야? 뭐하냐 안 때리고. 아, 나 진짜. 딴 사람이네. 아, 데빌진. 아! 아, 데빌진. 아유, 이씨. 침착. 진정되셨군요. 선호님 감사합니다. 아니 내가 뽑은 거 아니라니까. 호. 어? 방금 떴다. 선호님 감사합니다. 와, 대시한테 쌌다 방금. 어! 아, 진짜 씨발 삼픽살이. 어! 어! 왜 이래? 아우, 씨발 개. 어, 왔다. 어, 왔다. 진정하세요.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나 박사님 오시는 줄 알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다른 영상이네. <clears throat>
문질문질 스펀지로 꼼꼼히 문질러주고.
아, 이걸 또 앉아? 아까 한번 죽여놨는데 그걸 또 앉아? 와, 저거 이타 캔슬 안 하네? 걸렸던 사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은 대구 청정이지. 진정하세요. 천원 감사합니다. 어? 진정맨? 어? 진정맨? <laughs>
I'm here, breaking my neck, looking over my shoulder. Stepped into your skin, got me tripping over myself. Figured I would say something, passing the time. If you come on over here, we could be on the same side. On the same
<clears throat> 아, 아름다우시네. 아! 아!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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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폴탄! 아야, 아, 아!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어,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저게 이기지?